예? 그 이창호 구단 좋아하는 시니어 기사들이나 아니면 정치인들이 거기에 안 오겠습니까? 제가 볼 때는 올 것 같은데요. 밥을 먹고 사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을 거예요. 기원 이름을 이창호 기원이라고 지으면 안 오겠습니까? 오겠죠. <laughs> 교육은 브이오디가 나요? 설마 어, 아프리카에도 에이아이가 진출하는 건 아니겠죠? 그러면 아주 피곤해지는데. <laughs> 아프리카 방송에도 <laughs> 에이아이가 진출해가지고 해설도 해주고 개가도 해주고 그러면은. 아, 맞, 맞습니다. 어느 정도 서로 공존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. 다 없애면은 뭐 먹고 살아. 그때까지 제가 살아남아야 되겠네요. <laughs> 그때까지 살아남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. 어쨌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이런 거 하면은 어, 그 프로들하고 프로의 어, 일, 이, 삼 군 제도와 그리고 음, 아마추어들도, 아마추어들도 조를 나누어 가지고 이렇게 일, 이, 삼, 사 군, 오 군 이런 식으로 나눠서 하면은 재미있을 것 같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. 한큐바둑이요? 원래 한큐바둑은 예후바둑이라고 불리웠는데 어, 저도 정확히는 잘 모르는데요. 예후바둑에서 한국 측에 투자를 안 했대요. 그래가지고 어, 이 예후바둑 프로그램을 갖다가 한글로 이렇게 번역하는 것을 하면서 예, 이 예후바둑 시스템을 그대로 받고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투자를 안 한다고 그랬대. 그러니까 중국에서 볼 때는 한국 시장은 아주 작은 거죠. 인구 며칠 전에 살펴보니까 우리나라 나 뭐냐 여기 남한에 사는 사람들 보니까요. 오천백, 오천백만, 오천이백만이 약간 안 되던데. 근데 중국은 보니까 십삼억 칠천인가 되더라고요. 십삼억 칠천만. 거의 한 십사억 가까이 되죠. 그 중국인들이 볼 때는 아주 작죠. 근데 그 전에 한국 바둑이 강세일 때는 맨날 져가지고 얼마나 스트레스 받았겠어요. 맨날 무슨 단체, 단체 전만 하면은 맨날 깨지고 들어오고. 근데 다시 역전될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한국이 다시 중국을 깰 수도 있어요. 그 나라 국력이 강해지고 약해짐에 따라서 판도가 변하는 것 아닙니까? 일본이 강세를 보였다가 한국이 강세를 보였다가 다시 중국이 강세를 보이고 다시 왔다 갔다 할 수도 있는 거죠. 역사적으로 보면은 네, 대국이 됐다가 다시 소국이 된 나라들도 있고, 세계사 보면은 오스, 오스만 투르크 같은 나라는 아주 대국이었는데 지금은 터키로 아주 쪼그라들었잖아요. 어떻게 될지는 진짜 몰라요. 한국이 다시 강자가 될 수도 있는 거고, 물론 이제 뭐 바둑이라고 하는 것은 그 나라 경제가 성장함에 따라서 예, 선진국으로 갈수록 바둑을 두는 인구는 좀 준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선진국으로 가게 되면 사람들이 즐길 거리가 많지 않습니까? 예를 들어서 뭐 돈 많은 사람들은 수상스키도 타고, 예? 요트도 타고 다니고 뭐 이러잖아요. 예전에 돈이 없던 시절에는 사람들이 즐길 오락거리가 별로 없으니까 바둑을 많이 뒀는데, 오락거리가 많이 늘어나면서 다들 핸드폰으로 게임하고 있지 않습니까? <laughs> 아, 그러시군요.
네, 오늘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질문 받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, 네, 저도 이만 들어가서 자야 될 것 같네요. 다들 편안한 밤 되시고요. 들어가 보겠습니다.